네, 이번에는 십일 년 삼십오 번 기출 보겠습니다. 어, 이 문제는 복사평형 관계식도 이제 쓸 줄 알고 또 등급과 광도 사이의 그 관계식도 알고 있어야 어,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항성이 있는데 이 항성에서 이제 이만큼의 광도가 방출됩니다. 근데 이만큼의 광도가 어, 원궤도를 따라 공전하고 있는 행성까지의 그 공전궤도 반지름이 있겠죠. 근데 그 반지름이 어, 반지름의 그 구면적만큼 어, 이 광, 광 방출하는 에너지가 이제 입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사 파이 음, 거리 d의 제곱 이렇게 쓸게요. 근데 이 d는 주어져 있습니다. d는 이억이라고 했습니다. 이억 킬로미터입니다. 이따가 이건 맨 마지막에 대입을 할게요. 이억이면 저기 이 곱하기 십의 팔 승입니다. 이렇게. 어, 그리고 이만큼의 면적, 이게 어, 항성이 있고 항성에서 나온 방출 에너지가 이만큼의 구면적에 어, 입사가 될 것이고, 그 중에서 행성 하나가 있으면 이 행성의 단면적, 이 행성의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 단면적만큼의 어, 에너지를, 아, 단면적만큼을 곱한 면적, 파이 소문자 r로 쓸게요. 이 행성의 반지름을 소문자 r로 썼을 때 이만큼의 면적에 이 행성, 이 항성이 방출하는 에너지가 도달하는 거죠. 근데 이것은 이 행성이 방출하는 에너지와 복사평형을 이루죠. 복사평형을 이루니까 이 행성은 어, 전체 구면적으로, 이 행성의 구면적으로 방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광도 이제 쓴다면 사 파이 r 제곱의 시그마 t의 사승일 텐데, 이제 광도 전체를 하나로 L로 썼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써놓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복사평형 관계식을 쓸 수가 있고, 이제 이것을 이제 풀면 됩니다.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이건 거죠. 행성의 반지름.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은 그 문제의 단서가 어, 행성이 복사평형 상태에 있다라는 말은 어, 입사되는 에너지, 방출되는 에너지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복사평형 상태니까 이게 등식이 등호가 성립하는 거고, 또 빛을 완전히 흡수한 후 전체 표면에서 고르게 재방출한다 라고 하는 것도 이제 여기서는 이제 알베도도 사용하지 않는다, 반사하는 것이 없다라는 뜻이 되고, 또 고르게 재방출한다는 것도 등호, 복사평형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풀어보면 어, 이 얘를 이쪽으로 넘기고 얘랑 얘를 반대쪽으로 넘기는, 넘겨서 풀어보면요. 이런 식으로 하고 사 파이 d의 제곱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쓰는데 파이가 이제 지워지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어, 사 디 이렇게 쓸 수 있죠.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그 이 광도와 등급 사이의 관계식을 이제 써야 되는데 이건 어디에 있냐면 천천서 이백팔십오 쪽에 있습니다. 이 천천서 이백팔십오 쪽에 보면 이 십일 다시 이십 에이식, 이제 이 식이거든요. 이 식으로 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써보면 지금 음, 등급 차이가 이십오 등급 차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오 등급은 이 점 오 로그 이걸 그대로 쓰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음, 이십오 등급이라 하는 것은 지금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의 등급 차이인데 지금 이게 훨씬 밝고 이게 어두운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게 큰 값이 이 분자에 있게끔 일부러 이거를 이렇게 했습니다. 만약에 이게 분자로 가버리면 이게 반대로 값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큰 값이 위쪽으로 가게 이렇게 썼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거랑 같은 거니까 이걸 이 안에다 그대로 넣으면 이 이는 맨 앞으로 와서 이 점 오랑 이제 곱해지겠죠. 이 이십오는 오 로그 사 디 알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오랑 이십오를 하면 계산해 보면 오는 로그 사 디 알 이렇게 되는 거죠. 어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식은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겠습니다. 어, 여기다 이제 또 여기서 써보면 십의 오승은 사 디 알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어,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R이고 이거는 지금 이억 킬로미터 이걸로 이제 알고 있으니까 R은 사 디 십의 오승 이렇게 하는 거고, 이것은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의 아, 아 여기서 틀렸네요. 이게 사 디가 아니고 이 뒤에 이, 이여야 되네. 이, 이 이렇게 가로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이네요. 이 곱하기 십의 팔 승이었죠. 그리고 십의 오 승 이렇게 하면 십의 삼 승만 남고 이것은 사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되는 거죠. 킬로미터. 이게 지금 이 행성의 반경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가로를 뺄 때 실수를 하나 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